남파랑길 17코스는 19.1km, 난이도 별표 4개입니다. 조금 긴 코스인데 천천히 편안하게 걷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위치가 고현, 여기가 고현항이네요. 고현항에서 산길을 걸어서 하청 스포츠센터 그 장목파출소까지 걸어가야 되는데 나는 오늘 산길이 돼서 걸어가다가 어쩜 하청에서 숙박을 하고 장목까지 갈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현재 시간을 보면은 7시간 30분이니까 걸어갈 수도 않겠나 싶은데 일단 산길이니까 조심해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편안하게 즐겁게 걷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서 산으로 올라가는데 석름봉으로 되어 있죠. 지난번 내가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되돌아와서 부산을 기억하였는데 오늘 이 코스로 이렇게 쭉 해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걷기 여행은 늘 새로운 코스를 걷다 보니까 약간의 긴장도 되고 또 기대 또한 됩니다. 오늘 코스는 난이도가 별표 4개로 19.1km 7시간 30분 코스인데 그렇게 되면 지금 10시니까 오후 5시 반이야 돼야 되겠죠. 나는 그까지 다 가서 숙소를 정할지 나는 그 중간에 하청에서 숙소를 정해서 오늘 보낼지 아무도 숙소가 그 장목 파출소 거기가 원만하지 않겠나 싶은데 일단 편하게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걷는 것은 미리 가는 종합병원, 그리고 또 세파 속에 쌓인 스트레스 화학 해소하는 아주 좋은 그 여행이 아니에요. 고현 세포즈 터미널에서 1.3km 왔습니다. 석름봉 정상 3.7km. 처음 시작부터 예사롭지 않습니다. 일단은 석름봉을 향하여 앞에 한번 가시네요.
10시 36분 팔각정 정자가 있습니다. 나는 석릉봉 쪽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려다 봐야 되겠네요. 아래 보이는 게 거제시입니다. 거제시. 예. 내가 아마 저 산 밑에 저기서 출발한 지점이 아닌가 생각이 되십니다. 이리로 저 이리로 왔는데 땀이 주르르 납니다. 저기가 뭐 조선초 오전 참 먹겠습니다. 배고프면 먹어라. 산행의 기본. 정자 지나서 완전한 펀펀한 걷기 좋은 평길 등산로입니다. 석릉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산 위에 벤치도 있고 나는 팔길에 해야 되나 돌탑에 해야 되나 여기 가는 길에 몇 개 보입니다. 아, 저기 남파랑길 리본 같네요. 예, 리본이 그 촘촘 있지는 않고 필요한 곳에 있습니다. 아, 예, 남파랑길 리본이 맞습니다. 일단 이제 이쪽 뒤쪽이 여기가 이제 소업이 나는 신의구에서 왔습니다. 와서 석릉봉 정상으로 가는데, 아, 예. 오늘 날이 좋고 참 시작할 때는 좀 긴장도 됐는데 이렇게 산에 들어오니까 너무 상쾌하게 기분이 좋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판은지입니다. 이야, 여기 멧돼지가 많나 봅니다. 그래서 산에서 야행할 때는 멧돼지 대비를 해야 됩니다. 대부분 산짐승이 새소리를 거부낸다 하기 때문에 야행할 때는 새소리를 낼 수 있는 준비를 해서 석령봉 정상입니다. 298m. 여기는 거제도 남파랑길 17코스 걷기 여행 중입니다. 뒤에는 팔각정 정자가 큼직하게 아주 가파른 내리막길입니다. 얘는 스틱은 필수입니다. 해파랑길 유도 리본이 팔랑팔랑합니다. 앵산 정상 3.7km. 남파랑길은 앵산으로 가지 않습니다. 연사동 체육시설. 여기 연사동 체육시설, 여기서부터는 오른쪽 가라고 저희 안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임도 만나니까 반갑습니다. 저 앞에 남파랑길 이번에 반기네요. 네, 이리 한번 가. 나는 오늘 오후 2시 반까지 걸어보고 그쯤 되면 하청리가 안 되겠나 싶습니다. 거기는 좀 마을이 있으니 숙소 안 있겠나 싶어서 거기서 1박을 하느냐 아니면 컨디션 봐가면서 오늘 여기 저 남파랑길 17코스는 19.1km, 소요시간 7시간 30분 되어 있습니다. 코스는 고현버스터미널에서 장목파출소까지인데 지금 나는 힘든 코스에 포함된 석령봉 지나서 연사 체육공원 지났습니다. 연사체육공원에서 바로 직진하면 앵산인데 그 앵산은 남파랑길 코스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임도로 쭉 내려와서 지금 하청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주로 산길입니다. 산길이고 일찍이 오늘 10시쯤 시작했기 때문에 다 그 17코스 완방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컨디션이 어쩌나에 따라서 연식도 있으니까 안전하게 선택하도록. 현재 시간 12시 한 15분 됐습니다. 좀 가다가 벤치 그냥 앉기 좋은 데 있으면 중식을 해야 되겠습니다. 현재 상황 코스는 남파랑길 17코스인데 걷기 좋습니다. 날은 시원하고 더위도 같고 주변에 인적은 일체 없습니다. 석름봉 지나서 지금부터는 하산길 편안한 걷기 여행하고 있습니다. 남파랑길 걷게 되면 조금은 긴장되면서 기대 또한 됩니다. 제법 긴 임도 걷고 있습니다. 앵산 왼쪽 끼고 임도로 걷는 행태입니다. 이 면사무소의 길로 앵산 4.몇 킬로라고 이정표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행동이 중시합니다. 어느 정도 약 3시간 가까이, 3시간 조금만 되겠네. 그러는데 맞다. 당겨서 찍습니다. 저기 뭐 들개가 멧돼지가 노로 같기도 합니다. 내를 쳐다보고 있네. 가까이 가면 도망가겠지. 여기서는 거의 와, 저 고라닌가 노루가 저 내인데 뭐 오두막 도망가네. 저도 먹고 또 올라가네. 남파랑길 걸으시는 동호인 도에서 만납니다. 오늘 어디 장목까지 가실 겁니까? 맹종죽 숲길.
맞습니다. 여기가 이 대나무를 나는 왕대라 했는데 이 맹종죽이라고 하나 보죠. 예, 이거 소르지라 하지요. 소르지. 예, 농수로 집수장이죠. 소하천, 서상천, 바다가 보입니다. 현재 거리는 11.5km 왔습니다. 아, 12.5가 남은 거리가 약 한 8km. 밖에 야자수 가로수네요. 저 앞에 가시는 분이 남파랑길 걸으시는 분입니다. 저분은 해남에서 역코스로 걷는데 오늘 이 17코스가 빠져가지고 걷는다고 합니다. 역시 장목에서 또 주무신다는데 나도 오늘 여기서 끝낼까 하다가 이따 시간이 있어서 쉬엄쉬엄 장목까지 갈 계획입니다. 또 산이 또 하청면입니다. 하청면. 보십니다. 거제도 하청면인데 저 앞에 보이는 저 산으로 안 넘어가게 나오는데 현재 약 5.5km, 5.5km 좀 못 남았습니다. 오늘 당초 하청면에서 끝내고 여기서 숙박을 할게 했는데 일단 장목 파출소까지 그 남파랑길 17코스 완파하는 걸로 그렇게 현재 위치가 시점에서 13.9km, 종점까지 5.2km 남았습니다. 여기서 오다가 딱 꺾여서 이렇게 가네요. 내가 왕대라고 알고 있었던 걸 부르는 게 맹종죽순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뭐 앞으로 한 여기 제 노래 검은 섬을 돌아 연년 700리 굽이굽이 스며배인 충무공의 그 자취 반역의 무리에게 지켜온 강도 에야디야 우리 그제 영광의 고향 구천삼거리 물따라 골도 골도 깊어 계룡산 기슭에 폭포 장관인데 갈 곳이 해금강은 고을의 절성 에야디야 우리 그제 금수의 고장 동백꽃 그늘 어지러진 바위 끝에 미역이랑 가시리아 캐는 아이 꿈을 그물랑 두둥실 갈매기 동죽순체험길. 현재 위치가 임도 사거리 편백나무숲. 나는 실천마을로 가겠습니다. 3.3km 약 48분 소요되는 지점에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실천마을입니다. 창녕 의령 좀 교통량이 많습니다. 남파랑길 17코스 걷기 여행 오늘 장목 파출소까지 남파랑길 17코스 반복하겠습니다. 곧 예, 여기서는 이렇게 꺾어져 가야 되네요. 여기 독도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저기 리본이 붙어있네요. 와, 이리 오네.
예, 남파랑길 17코스 19.1km 7시간 30분 거리. 오늘 아침에 어떻게 공부할 수 있을런지 저 역시도 확신할 수 없는데 보다 보니까 종료하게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